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삼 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아파트값 담합, 그리고 업계약, 대출 규정 위반 등등 실거래상에서 빚어질 수 있는 고질적인 불법 라이브 실황들 모조리 때려잡기 위한 기획조사에 들어갔는데요. 이게 정말 심각한 건 부동산 거래상 관행처럼 굳어져서 계속해서 근절되지 않고 이어져 내려온 점이라는 얘기죠. 특히 국토부는 이번 집값 상승의 트리거라 할 수 있는 서울 집값 상승세, 가격 상승과 거래량 증가에서 낌새가 이상하다는 뭐 냄새가 솔솔 나면서 동시에 제보가 계속해서 들어오게 되니까 이거 그냥 놔뒀다가는 거품만 잔뜩 끼어있는 시장으로 전락, 그야말로 뭐 부동산 시장 자체가 교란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 건데, 저희가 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서울 집값 이상 과열 현상, 실체가 없는 케이스들이 많은 듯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결국 가격이 그렇게까지 오를 리가 없는 곳에서 전고점을 넘어서서 최고가까지 나오는 상황에선 고개를 뭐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 거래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었는데, 이 직전 거래보다 엄청나게 꽉꽉 밟아서 나오는 거래들, 최근에 반포 아크로리버파크가 최고가 이 오십억을 찍었다고 난리가 났었죠. 또 국평에서 이런 거래가 나왔었습니다. 이걸 뭐 가격 담합이라고 단정하기에는 아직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여전히 뭐 유월달 거래였음에도 불구하고 등기가 여전히 나오지 않고 있고요. 직전 거래가가 사십삼억이었는데 칠억을 더 쏴서 나온 거래가죠. 아니 뭐 거의 비슷한 뭐 사십억에서 사십삼억 수준까지 치고 올라가다가 난데없이 오십억을 뚫어버린 것도 뭐 아리까리한 부분이고, 여기가 가격 담합이라고 단정해서 말할 순 없지만 여전히 등기로 피니시를 치지 않았다는 점. 게다가 래미안 원베일리마저도 이십팔억, 이십구억 선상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직전 거래가 삼십억이 나왔었는데 삼십삼억의 최고가를 최근에 찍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도 거의 뭐 삼억이 단숨에 올라버린 것. 칠월 거래였는데 여전히 등기는 깜깜 무소식이었고요. 이렇게 서울 상급지는 거래가 그렇게 활발하지가 않습니다. 겉으로만 봐도 뭐 지난 일월부터 쭉 한 달에 한 건 나올까 말까 한 거래에서 거의 삼억에서 칠억까지 치솟는 양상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이상 추격 매수세가 맹렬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가. 이 두 케이스가 단적으로 뭐 가격 담합이라는 증거는 없습니다. 더 두고 봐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분위기들이 많이 확산이 되고 있다는 게 문제죠.
이 대체로 서울의 대부분의 거래가 이상과열 현상 보이면서 가격을 쭉 끌어올린 이 불길에는 이런 밑불이라는 불씨들이 살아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십삼 일부로 전격 조사에 들어갔는데, 이 대체로 업계약에 해당될 수 있는 케이스들은 현장에서 아주 뭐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많다고 봐야죠. 뭐 지금처럼 집값이 어수선할 때는 뭐 이때다 싶어서 가격 벨트 라인을 확실하게 끌어올리기 위해서 시세보다 집값을 높여서 계약하고 차액을 반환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계약을 완전히 교란시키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뭐 때려잡겠다는 건데, 이거 뭐 보다 저인 방식으로 들여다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게, 지금처럼 부동산 상황이 애매모호할 때 매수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 가격 띄우기가 얼마나 집요하게 벌어지게 되는지, 서울시가 적발한 허위거래 사례만 해도 천십칠 건을 적발해낼 정도로 뭐 아주 뭐 빈번한 작전 세력들의 집값 띄우기가 고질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이 대체로 지연신고, 그러니까 일단 거래가 성사되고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거래 정보를 관할 지자체에 신고를 해야 하는데 하지 않았던 거죠. 거의 뭐 팔백 건 이상이 적발이 된 케이스고요. 이거 의도가 뻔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신고 타임 delay 시켜서 계속 질질 끌고 가다가 결국에는 계약을 취소해버리고 등기 잘라버리는 경우가 허다한데, 가격 띄우기 효과 충분히 있죠. 게다가 미신고 백사십 건, 거래가격 거짓 신고 쉰세 건 등등 그냥 뭐 다짜고짜 대놓고 해대는 것들도 있었고, 대체로 눈치를 보는 지연작전이 대세를 이뤘던 건데 총 사십억 정도의 과태료가 부과가 됐습니다. 이 정도로 집값 띄우기 허위 계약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건데, 이런 위법 행위들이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 팔 퍼센트 정도에서 올해 상반기, 그러니까 집값이 조금씩 꿈틀대기 시작한 즈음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로 두 배 가까이 껑충 뛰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서울 집값 상승세와 딱 맞물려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거의 뭐 부동산 증여로 의심이 되는 아파트 거래도 등장하고 있는데, 심지어 미성년자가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매수하는 <laughs> 정말 기가 막힌 일도 벌어지고요. 야, 어떻게 십 대 때 십억짜리 아파트를 매수하냐. 이건 그냥 딱 걸릴 수밖에 없는 수법인데 이렇게 버젓이 그냥 집값 개 띄우기 위해서 공공연하게 벌어졌던 일. 그러니 지금 서울 집값 상승세라는 말이 정말 부끄러울 정도의 그냥 거품을 물고 있는 거래들이 부지기수라는 얘기죠. 적발된 사례만 뭐 천 건이 넘어간다는 얘기인데, 이게 수면 아래 드러나지 않는 거래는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 죄다 지금의 이상과열 현상을 보이는 서울 집값 상승세, 서라운드 집값 악재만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터지고 있는데 나홀로 성장을 이루고 있다는 말이죠. 그 이면에는 확실히 집값을 본격적으로 건드리기 위한 거짓 거래들이 많았다는 건데, 이게 정말 기가 막힌 건 시장을 완전히 오판하게 만들어 놓고 먹튀, 먹고 튄다는 얘기죠. 일단 호구 잡아서 세워놓고 자기는 그 자리에서 빠져나오겠다는 그림인데 정말 설거지 제대로 시키는 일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유월에 서울 거래가 칠천 건 넘어서고 칠월 들어서 칠천 중후반을 넘어설 거라는 예상들이 나오는데, 이 거래 동선들이 그만큼 급박하게 집을 사려고 했던 원인 제공, 뭐 이렇게 급작스럽게 올라가는 집값 거래 양상들이 사방에서 본물 터지듯 터져 나오니까 매수세들이 화들짝 놀라가지고 더욱 채찍 높이 들고 내리치기 시작을 한 건데, 이거 다 자전거래, 허위거래 등등으로 집값을 둥둥 띄워서 정말로 가격이 본격적으로 올라간다는 착시 현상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여지가 많았던 거죠. 이때 거래를 튼 사람들 자산 손실을 불러올 수 있는 정말 사기 캐릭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줄 세워서 많은 사람들의 호구 멱살 잡는 시도를 하려 했으면 이렇게까지 아파트 가지고 장난을 치는 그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겠습니까? 그만큼 지금 부동산 장세가 만만치 않다라는 반증이고, 이런 짓을 해서라도 팔고 빠져나오려는 몸부림이라 볼 수 있는데, 더 이상 부동산 시장에서의 차익 실현은 지금의 장세로 볼 때도 물 건너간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는, 뭐 손을 털고 나오려는 몸부림으로밖에 볼 수 없다는 얘기죠. 결국 집값이 살아나려면 베이스로 받쳐주는 경제지표가 계속되는 하이패스 릴레이를 보여줘야 하는데, 이게 지금 전 세계적인 불황의 경제 대공황까지 얘기하는 마당에 한국 부동산만 나홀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다는 건데, 전혀 세계적인 자산의 흐름 추세와는 엇갈리는 별개의 동선을 보여준 것도 결국엔 이게 거의 거품으로 꺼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무너지는 허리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건설업계에서 지금까지 목이 터져라 원가 상승분을 외쳤지만 실제로 세계 경제 자체가 굉장한 불황의 구도로 가는 가장 근원적인 지표, 원자재 값들이 급격하게 그 가격면에서 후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가장 국제 원자재 수요가 큰 미국과 중국의 경기가 경제 침체 국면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하니까 정점에서 뚝 떨어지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희소금속으로 알려진 리튬이나 니켈 가격이 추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철과 알루미늄 역시도 중국 부동산 경기가 거의 뭐 쓰나미를 맞게 되니 건축자재로 쓰임새가 좋았던 이런 원자재 가격들도 급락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닥터 코퍼라 불리는 구리 수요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꼭 필요한 원자재지만 중국 수요 부진으로 구리값도 떨어지고 있는 추세. 이렇게 급락하는 원자재 값은 결국 전 세계적인 경제 침체의 문이 완전히 활짝 열렸다는 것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농수산물도 뭐 대두나 밀 가격이 급락하는 추세 보이고 있고 중국 수요가 뭐 기본적으로 딸리기 시작하니까 농산물 원자재 값도 출렁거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런 원자재 약세 현상은 고스란히 경제 태풍으로 이어지게 될 거고, 가뜩이나 미국 쪽 장기 침체 경제 위기가 시작될 수 있다는 이런 위기감, 이런 원자재 값의 폭락에서부터 공급은 건재한데 수요가 바닥을 찝고 있으니 앞으로 경제 지표가 좋게 나올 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벌써부터 금융시장에서 증시들이 촉을 딱 세운 채로 간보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의 뭐 미동도 없는 영 퍼센트대의 등락폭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세계 경제는 가장 기초부터 붕괴가 되어가고 있는 와중에 한국 자산시장, 부동산 쪽에서의 집값이 견고하게 굳어갈 수 있다는 것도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그동안 그렇게 이해할 수 없었던 거래들이 결국엔 가격 띄우기용 거짓거래 천여 건 이상이나 차지하고 있다는 것도 얼마나 한국 부동산이 거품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대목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엔 집값 상승세는 신기루였네 라는 자주 섞인 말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아주 요상한 분위기로 돌아가고 있다는 건데, 오늘 한은이 발표한 광의 통화량 엠투가 전월 대비 이십삼 조가 증가한 사천삼십칠 조를 찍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육 퍼센트가 증가한 건데 이거 되게 심각한 지표죠. 광의의 통화가 시중에 많이 풀렸다는 건 그만큼 돌아다니는 돈이 흔해졌다는 거고, 이거 결국 통화 가치의 하락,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난다는 건데 결국 물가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란 얘기입니다. 전체 통화량 증가는 결국 자산 가치를 상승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한국 부동산은 예외라는 점이에요. 통화량 일 퍼센트 증가는 부동산 영 점 사 퍼센트 증가라는 잠재성을 갖는 도식이 있지만 지금 한국 부동산은 자산 자체의 성격이 막대한 부채로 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적용이 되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세계 경제의 침체로 인한 금융 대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고스란히 통화량 증가에 따른 실물 자산 가치가 올라갈 수 있음에도 빚 문제 때문에 그냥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 가장 큰 변수를 떠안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국 부동산을 거품이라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산 구조가 튼튼하면 자동적으로 통화 가치 떨어지면 자산 가치가 꿋꿋하게 올라설 수 있는데 이게 대외 변수의 요인 때문에 자산 가치가 오히려 붕괴될 위험에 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 것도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라 말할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오늘 한은에서 발표한 광의통화 증가세도 결국엔 한은이 고대하던 물가 지표를 잡는 것과는 지표가 거리가 멀게 나왔다는 것도 리스크가 충분히 될 수가 있죠. 결국 연말로 갈수록 아주 베베 꼬인 부동산 지형도가 펼쳐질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집값 띄우기 고질적인 작전도 고스란히 민낯을 드러내는 집값 대변곡점이 찾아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잘 노림수를 가진다면 골든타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 결국 오늘부터 시행되는 국토부의 감사가 얼마나 허위 거래들을 적발할 것인지 그 범위가 상당히 커질 수 있고, 그만큼 신기루 같은 집값 상승세는 원자재값 폭락으로 시작된 세계 경기 침체의 국면과 함께 국내 통화량 증가로 인한 자산가치 상승은커녕 오히려 대외 변수로 인한 국내 부채 문제로 자산가치는 굉장히 흔들릴 가능성, 어느 때보다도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